샬롬. 미국의 한 기독교 단체는 매년 그리스도인 대학생들 중에서 몇 명을 장학생으로 선발해서 여름방학 때마다 저개발 국가인 아프리카나 중남미의 가난한 빈국에 가서 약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그들과 함께 머물며 현장의 봉사활동에 참여시킨다고 합니다. 그렇게 봉사활동을 마칠 때 즈음에 참가한 모든 학생들은 자신이 경험했던 봉사활동에 대한 후기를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매년 학생들로부터 나오게 되는 공통된 간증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가진 것도 없었지만 마음이 늘 행복했고 너그럽게 보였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현재 내가 가지고 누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늘 불평하며 사는 제 모습이 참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년들의 저 솔직한 고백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누리는 진정한 행복은 내가 어디 살고 있고 내가 현재 가진 것의 유무에 상관없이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환경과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하는가에 대한 생각의 태도와 자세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동안 그리 길지 않은 목회의 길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복음을 잘 받아들였던 시기는 그들의 사업이 번창하고 자녀가 잘 되며 일이 잘 풀릴 때보다는 오히려 건강을 잃거나 그동안 잘 다녔던 직장을 잃고 마음 아파하며 지냈던 어려운 시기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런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통해서 성도들은 다시 한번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들을 돌아보며 더 많은 은혜와 감사의 고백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가진 재물이나 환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닌 얼마나 내 자신이 하나님을 잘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가에 대한 의지에 달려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성경 속 인물들도 수많은 고난과 시련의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들이 그 모든 시련과 고난으로 죽음과 절망을 선택한 것이 아닌 축복과 감사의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삶이 평안하고 형통할 때나 때로는 인생의 언덕과 고난이 찾아올 때도 어느 한쪽으로 기울거나 당황하지 않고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으며 신앙의 균형을 잃지 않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는 우리들이 상상하는 삶의 무대와 배경을 훨씬 뛰어넘어서 저와 여러분의 고난의 파도와 형통의 축복 속에서도 계속 아름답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이미 잘 아는 대로 빌립보서는 바울이 사역을 하다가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자신이 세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짧은 내용의 서신서입니다. 현재 그의 상태는 불편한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갇혀 있고 아직도 기회만 닿으면 자신을 해치려는 유대인들의 끝없는 비난과 공격을 받고 있으며 지난 이십 년 동안 세 번에 걸친 혹독한 선교여행으로 인해 심신도 거의 망가지고 탈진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현재 자신이 당한 어려움이나 미래에 닥칠 고통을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서 누리고 있는 감사와 기쁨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는 어떻게 자신에게 닥친 그 모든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평안과 감사를 누리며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홈런을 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스위치 히터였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스포츠인 야구에서 일반적으로 투수가 던지는 강속구를 양쪽 타석을 오가며 전부 쳐낼 수 있는 사람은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투수의 역할이 지배적인 야구라는 게임의 특성상 공을 던지는 투수 입장에서는 자신이 상대할 타자가 어디에 서 있을지 전혀 예상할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양쪽 타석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 히터들을 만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구기 종목인 축구에서도 한쪽 발보다는 양쪽 발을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양발 선수인 스위치 키커를 찾기가 쉽지 않고 실력까지 겸비한 선수라면 몸값은 상당히 비싸서 아주 귀한 대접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 메이저리그 템파베이에서 뛰고 있는 최지만 선수와 영국의 프리미어리그에서 맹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가 양손과 양발을 자유롭게 구사하고 있는 대표적인 스포츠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도 한 손이나 한 발보다는 양쪽을 다 사용하는 편이 훨씬 더 유리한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도 행복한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잘 영위하기 위해서는 기쁠 때나 또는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시험이 드는 그 모든 순간 가운데 한 손잡이의 성도가 아닌 어떤 상황을 만나도 영적으로 잘 핸들링할 수 있는 양손잡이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현재 우리가 어떤 형편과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인해 만족하거나 교만하지 않고 늘 변함없는 겸손한 마음으로 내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려는 순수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영적인 스위치 히터로 쓰임받은 인물들은 정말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딱 한 사람만 소개한다면 의인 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부족함 없던 부자로 지낼 때나 재산과 자녀들을 모두 잃고 온몸에 욕창이 들고 죽을 병에 걸려 사경을 헤맸다나 변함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인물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중 삼중의 고난을 겪으며 극심한 고통 중에 있던 욥에게는 친구들의 위로도 소용이 없었고 심지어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비참하게 살 바에는 차라리 너가 믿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극단적인 말까지도 듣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 어떤 고통의 순간에도 욥은 하나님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그럴수록 더욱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고난의 순간들을 견뎌냈던 진정한 믿음의 스위치 히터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큰 믿음을 가진 욥에게 그를 구원하셨고 많은 은혜와 축복도 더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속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영적인 스위치 히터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누가복음 구 장에서 주님은 한 무리를 향해서 너희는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부친의 장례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대답을 합니다. 또 다른 장면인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큰 잔치를 베푼 사람들의 비유를 통해서도 똑같은 초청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사람들은 소를 샀으니 한번 몰아봐야 한다, 장가를 갔기 때문에 지금은 곤란하다 등의 이유를 대며 주님의 거듭된 초청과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자리를 떠났죠. 이러한 믿음의 한 팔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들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 세상 속에서 진정한 믿음의 스위치 히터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과 요청에 아직도 많은 성도들은 자신의 양팔과 양발이 아닌 한쪽 팔과 발만을 내밀며 이렇게 대답하곤 합니다. 주님의 요청은 감사하지만 저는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실 수는 없습니까?
그러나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베드로, 마태, 삭개오, 바울 등 그 어느 누구도 모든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내 주어진 상황과 여건이 우선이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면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순종하며 아버지의 말씀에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순종하며 분명히 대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 뒤에 있을 모든 걱정과 근심은 주님이 전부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양팔 가득한 축복까지도 보너스로 누리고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실력을 겸비한 스위치 히터가 되면 다른 타자들보다 더 많은 관심과 연봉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 그들은 그러한 특별한 대접을 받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합니다. 평소에 그들이 연습하는 타격의 연습량도 일반적인 타자들보다 두 배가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당당히 말하며 위대한 믿음의 스위치 히터로 살아갔던 바울의 신앙은 끊임없는 말씀과 기도로 단련된 신앙의 연단과 그에 따른 강도 높은 행함과 실천도 따랐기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힘들 때나 평안할 때조차도 자신의 형편과 상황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붙들었던 바울의 모습처럼 오늘도 나의 주어진 삶을 통해서 변함없는 믿음의 스위치 히터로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의 대로를 활짝 열어주시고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들로 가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덧 삼월의 첫 주가 시작되었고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수난과 고난을 묵상하는 거룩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남은 한 주도 주 안에서 잘 준비된 믿음의 사 번 타자로 살아가시며 인생이라는 이름의 다이아몬드 필드에서 영적 만루 홈런을 때리시는 축복과 승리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